이거 아무래도 이거 계산기 두들겨 봤더니 우리 우드홈 이거 적자난 현장이에요. 특이하게 이 집 같은 경우는 실링 팬이 3개입니다. 방마다도 실링 팬을 이렇게 두셨거든요. 그리고 이거는 건축주님이 따로 주문하신 장 같은데 굉장히 좋습니다. 우드홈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어우, 지금 막 여기 현장에 왔는데 감이 막 굴러다니고 있습니다. 저쪽 가면 막 감이 막 썩고 있고요. 제가 지금 온 현장은 울진입니다. 울진에서도 지금 울진읍에서 거의 1시간 가까이 들어왔어요. 여기 금강송면이라고 첩첩산중입니다. 저도 뭐 나름 가볼 때 많이 가봤지만은 이렇게 첩첩산중인 데는 처음이에요. 지금 산길만 한 15km 한 40분 넘게 굽이굽이 달려왔거든요. 이쪽이 소나무 숲들이 굉장히 많다 그래서 금강송면이라고 이제 동네 이름까지 붙여졌는데 오다가 보니까 벌써 진이 다 빠졌습니다. 하여튼 이 현장에 저희가 집을 한 채 지었습니다. 이렇게 멀고 험한 현장인 줄 몰랐어요. 건축주님께서 형제분인데 양평에 같이 형제가 집을 지을 거니까 두 채 지을 거니까 여기 꼭 지어달라고 하셔가지고 저희 우드홈이 이 먼 데까지 왔습니다. 이 먼 데가 너무 멀다 보니까 자재를 실을 때도 지게차가 여기까지 못 와요. 다 크레인으로 오고 왔다 갔다 한 시간을 이 산속에서 헤매다 보니까 저희가 굉장히 애로사항이 많았습니다. 이거 아무래도 이거 계산기 두들겨 봤더니 우리 우드홈 이거 적자난 현장이에요. 이거 형제분께서 양평에 집 안 지으시면은 저희 진짜 <laughs> 우드홈 아주 난감합니다. 우선은 뭐 서설은 이렇게 길어졌고요. 저희가 집을 한번 차근차근 보도록 하겠습니다. 얼마 전에 지금 여기 주변 정리가 됐습니다. 지금 여기 석축 주변에도 지금 벽돌이나 고강돌 정리하고 디딤석 놓고 데크랑 지붕 놓고요. 이 마당에 잔디나 풀 이런 거 아주 싫어하시는 건축주님의 취향이 엿보이는 부분입니다. 그때 저희 우드홈에서 많이 하셨던 것처럼 지금 브리코사 고벽돌 했고 징크 지붕, 외장은 그겁니다. 아, 이 고벽돌도 참, 이 먼 데서 고벽돌을 하신다 그래가지고 저희가 막 그 크레인으로 고벽돌 막 내리던 그 고생스러웠던 여름 현장이 막 또 새록새록 떠오릅니다. 그리고 지금 저 지붕에서 이제 드론 사진으로 보이실 텐데 스노우 가드가 중앙에 있어요. 이쪽 지역이 아무래도 눈이 많이 오는 지역입니다. 그래서 이제 오는 길에 보면은 막 전봇대라든지 나무들이 막 쓰러지는 것도 많이 전에 있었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스노우 가드를 만들어 놓긴 했는데 그래도 이게 눈이 워낙 많이 오는 지역은 이 스노우 가드조차도 좀 역할을 못하고 파손되는 경우가 있더라고요. 그래서 아예 그렇게 파손될 것 같으신 분들은 스노우 가드를 그냥 아예 하시지 말라고 해요. 이거 같은 경우도 이렇게 완만한 지붕이다 보니까 그런 부분이 좀 있고요. 그리고 지금 이 데크로 통상적으로 저희가 이제 요즘에 또 sunroom을 많이 했는데 여기는 지금 데크로 그냥 오픈해서 쓰실 것 같습니다. 이쪽을 보시면은 이쪽은 건축주님이 나중에 뭐 창고 같은 거 하시려고 하는지 이렇게 전기 배선 같은 걸 좀 깔아 놓으셨고요. 옆에 보면은 이렇게 흔치 않은 아궁이가 있네요. 이렇게 장작불로 뗄 수 있는 아궁이와 수도가가 있어서 여기서 이제 보통 이제 밖에서 야외에서 뭔가 <laughs> 활용을 하실 것 같습니다. 이렇게 지금 대략 바깥의 모습을 보셨고요. 그리고 이제 안에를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예, 갑자기 마이크가 고장이 나가지고 이렇게 급하게 지금 핸드폰으로 녹음을 하고 있습니다. 저희 지금 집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집은 저희가 가평 현장 예전에 봤던 그 모델을 파생한 거다 보니까 거의 외관이 흡사하세요. 근데 평수가 조금 늘어났고 앞쪽에 지금 데크와 지붕으로 해가지고 포치 비슷하게 만들어 놓은 것이 특징입니다. 보시면은 브리코사 벽돌에 지금 비둘기색으로 매질을 두셨고요. 요거 집 같은 벽돌이라 하더라도 비둘기 색깔, 요즘은 비둘기 색깔에 흰색을 조금 섞어서 약간 밝은 느낌도 많이들 하시더라고요. 그 느낌에 따라서 이 외관 느낌도 약간씩 달라질 수가 있고요. 그리고 이 집의 특징은 퍼펙트사의 시스템 창호를 적용을 했습니다. 가성비가 굉장히 훌륭한 제품이어가지고 고객님들 만족도가 높으신데요. 시스템 창 같은 경우는 이 거실창 같은 경우에 2400 정도가 한계였어요. 근데 요즘 나오는 시스템 창 같은 경우는 이게 지금 10068이라고 3m가 훨씬 넘는 사이즈로 크게 나옵니다. 그리고 밖에도 이제 맨날 흰색이었다가 이제 그레이로 해가지고서 이런 이제 회색 외관에 잘 어울릴 수 있게 다양하게 지금 제품이 나오고 있습니다. 대신 아무래도 이제 큰 창이다 보니까 가운데가 픽스고 양쪽으로 지금 열리는 개구부 벤트가 좀 작아요. 그래서 큰 장롱이라든지 냉장고, 세탁기 좀 큰 물건이 들어갈 때는 아무래도 이 창으로 못 들어가다 보니까 현관으로 들어가야 되는데, 이 집 같은 경우는 냉장고 사이즈가 조금 오버돼 가지고 현관문을 다시 뜯었다가 해놓았거든요. 그래서 혹시나 가전제품을 사시거나 준비하시거나 있는 걸 가져오실 때 그런 사이즈도 미리 체크하시면은 나중에 많은 도움이 되실 수 있으실 것 같습니다. 지금 현관문 같은 경우는 저희 몇 번 소개해 드렸을 거예요. 푸르미도어 제품을 썼고요. 이렇게 지금 메탈 시스템도 열면은 현관 쪽은 검정색 합성 블럭으로 포인트를 주었습니다. 저희가 통상적으로 초콜릿색을 많이 했는데 이 회색 벽돌에 검정색 합성 블럭도 굉장히 좀 잘 어울리는 것 같습니다. 그리고 현관 전실을 들어오면은 벽지로 화이트로 마감을 했어요. 그리고 앞에는 600각 폴리싱 타일로 했는데 요게 고급스러운 느낌이 나는데 비 올 때 조금 미끌미끌할 수가 있으니까 그런 걸 주의하시면 될 것 같고요. 그리고 요즘 저희가 일괄 소등 스위치 해가지고서 전체적으로 이제 외출할 때 불 끄실 때 이렇게 하시면 되고요. 그리고 이쪽으로는 이제 센서 등이 여기 외부 센서랑 같이 결합이 돼가지고 목이 긴 신발 같은 것도 놓고 간접등도 들어올 수 있게 되어 있습니다. 현관 중문은 슬림형 중문인데 약간 틴팅된 유리로 했어요. 색깔이 조금 특이하네요. 남색. 그래서 이제 거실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거실은 거의 사이즈가 거의 저희 그 가평 모델과 비슷해요. 지금 한 4m 정도 되는 거실 폭인데 마감까지 하고서 3m 창이 오다 보니까 거의 벽에 가깝게 창호가 지금 자리 잡고 있거든요. 그리고 그 위로는 커튼박스와 간접등으로 저희 우드홈에서 최근에 디자인 포인트로 그렇게 두고 있고요. 창이 이렇게 좀 크다 보니까 양쪽으로 봤을 때 거의 공간이 없어요. 보통 이쪽에 이제 스탠드 에어컨 같은 것이 들어갈 텐데 스탠드 에어컨 들어갈 자리가 없는 대신에 저쪽에 보시면은 시스템 에어컨으로 다 미리 작업을 하셨고요. 저희 우드홈 댓글에서도 집을 다 짓고 나서 이제 에어컨 설치했을 경우에 에어컨 배관이 눈에 띈다, 좀 보기 흉측하다, <laughs> 굉장히 거기에 대해서 지적하시는 댓글들이 많이 있었어요. 근데 이 시스템 에어컨으로 하면은 모든 것이 다 해결이 되거든요. 그래서 딱 깔끔하게 마감이 되는데 이제 단지 문제는 이제 이 예산이 좀 들어간다는 거, 그 부분이 있습니다. 여기서 주방 거실 쪽에 시스템 에어컨 놓고 방 쪽에다가도 시스템 에어컨을 놨어요. 방도 한번 보시면은 특이하게 이 집 같은 경우는 실링 팬이 3개입니다. 방마다도 실링 팬을 이렇게 두셨거든요. 이렇게 조그만 실링 팬을 둬가지고서 방에서도 환기가 될 수 있게 했고요. 방 조명도 이제 요즘엔 이런 식으로 이제 방등 대신에 매립등으로 했어요. 특히 이제 실링 팬이 가운데 들어가다 보니까 주변으로 조명을 둘 수밖에 없는 구조이기도 합니다. 그리고 통상적으로 방에 보통 붙박이장을 많이 설치하시는데 여기 건축주님 같은 경우는 한샘에서 나온 그 기성장을 이렇게 놓으셨는데 이것도 굉장히 괜찮은 것 같습니다. 그리고 또 보시면은 약간 우레탄 재질의 이 손잡이가 있어요. 건축주님이 직접 지정하신 손잡이인데 이런 거 수전이라든지 손잡이 이런 디테일한 부분 같은 경우도 건축주님이 직접 이제 지정해 주셔서 저희가 물건을 구해서 설치를 했습니다. 되게 느낌이 <laughs> 조금 특이합니다. <laughs> 예. 주방은 사이즈가 작습니다. 그렇게 큰 평수가 아니기 때문에. 그리고 간만에 보는 이 사각 타일이네요. 이게 회사마다 이렇게 줄 라인이 안 맞는 경우가 있어서 조금 힘든 경우도 있었는데 이건 또 깔끔하게 시공이 잘 된 것 같습니다. 여기 옆으로 또 우드홈의 이제 전매 특허인 이 다용도실인데요. 다용도실은 여기 하단부까지 벽돌 느낌의 타일로 마감을 했고요. 그리고 지금 세탁기가 이렇게 있습니다. 미서기 문으로 보통 하시는데 이걸 포켓도어로 하신다는 분들이 있어요. 근데 여기 아무래도 이제 물을 쓰다 보니까 포켓 라인으로 이제 물이 닿으면은 조금 안 좋을 수가 있어가지고 미서기도어 같은 걸로 물 쓰는 데는 마감하는 것을 권해드립니다. 그리고 이렇게 지금 거실 겸 주방을 봤고요. 그리고 이제 욕실은 저희 이제 평범한 욕실입니다. 그 대신에 이제 보시면은 이제 건축주님이 이제 지정한 수전 같은 게 좀 있고요. 여기 지금 이제 조명이 있는 거울을 달았어요. 그래서 요건 사전에 말씀하시면은 이쪽 거울 쪽으로 전기 배선을 빼가지고서 장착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건축주님이 또 하나 주문하신 게 여기 지금 물탱크 없는 원피스형 변기거든요. 꽤 고가의 물건입니다. <laughs> 예, 이렇게 해서 훨씬 더 욕실이 조금 공간이 여유로울 수가 있죠. 물탱크 하나 없는 것만으로도 굉장히 좀 뭔가 큰 덩어리가 없다 보니까 조금 여유 있는 느낌이 나요. 그리고 이제 방으로 들어오면은 이쪽 배경이 너무 좋다 보니까 굉장히 큰 픽스창을 적용했어요. 이것도 미국식 퍼펙트사 픽스창인데 삼중 로이 아르곤가스 들어가 있고 안팎으로 로이 코팅이 되어 있는 유리인데 유리 두께만 한 45mm인가 되게 두껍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픽스창임에도 열관류율이 굉장히 낮아가지고 단열이나 결로 이런 거 걱정 없이 넓게 쓰실 수 있는 창입니다. 이렇게 지금 블라인드를 두셨고 옆쪽으로는 이제 드레스룸을 두셨는데 이 드레스룸 안쪽으로도 옷장을 이렇게 짜셔가지고 이렇게 맞춤형으로 수납을 하고 계십니다. 이런 드레스룸 같은 경우는 이제 이렇게 포켓 도어를 많이들 하시죠. 그래서 이 포켓 도어 같은 경우는 물 쓰는 데보다는 이제 이렇게 드레스룸 쪽이나 공간이 여다지가 나오지 않는 방 그쪽으로 두시면 되고요. 그리고 이거는 건축주님이 따로 주문하신 장 같은데 굉장히 좋습니다. 이 큰 창 옆으로 이렇게 앉아 있으니까 이건 저희 우드홈이랑은 상관없는 부분이긴 하지만은 인테리어적인 측면에서 굉장히 <laughs> 이쪽 면이 되게 이쁘게 잘 조화롭게 배치되고 있는 것 같아요. 예, 굉장히 첩첩산중 먼 동네다 보니까 서울에 계신 건축주님이 <laughs> 일정이 안 맞으셔가지고 여기 오시질 못하셨습니다. 그래서 건축주님 인터뷰는 못했고요. 대신에 이제 주인 없는 집을 허락받고서 <laughs> 이렇게 둘러봤습니다. 이 집 같은 경우는 20평 거의 단층 주택의 교과서적인 면이라고 보시면 돼요. 거실 겸 주방을 가운데 놓고 양쪽으로 방을 배치했는데 있을 거는 다 있고 갖춘 모델이면서도 굉장히 짜임새 있게 평수와 공간 구조를 나눈 것이 특징입니다. 각양각색의 땅, 모양, 방향 다 틀리시거든요. 그래서 저희 우드홈 영상을 보시고 요것과 비슷하게 지어주세요 하시면은 저희가 현장에 따라서 살짝살짝 설계를 변경하고 응용해 가지고서 여러분께 최적의 제안을 드리니까요. 그런 고민들을 저희 우드홈과 같이 해주시면 됩니다. 다음에 또 이쁜 집으로 여러분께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